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물건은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 일동에 위치한 준신축 빌라고요. 층수는 2층입니다. 개인 주차장 설치되어 있고요. 일동과 상록수역 도보로 한 10분 정도 걸리고요. 굉장히 가까운 역세권 빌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동 농협 사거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일동 동사무소와 그리고 체육관 쪽도 굉장히 가깝습니다. 실내 내부 한번 보실게요. 지금 보시는 곳은 베란다 발코니 모습입니다. 빨래 건조대 설치되어 있고요. 여긴 작은 방 모습입니다. 작은 방 사이즈 아이들 책상과 침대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긴 거실 부분이고요. 현재 입주 청소 완료한 상황이고요. 집 내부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안방 모습입니다. 안방 사이즈 장롱 10자 반 정도 들어가는 사이즈고요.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에 변기와 세면대 설치되어 있고요. 샤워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매물번호 16685고요. 실입주금 3천만 원으로 입주가 가능하세요. 생애 최초 구입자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긴 중간방 모습이었습니다. 여기는 메인 욕실이고요. 해바라기 샤워와 슬라이딩장, 그리고 젠다이, 세면대, 변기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